띠로 맞는 거는 조상인연법이니까요. 그것도 잘 맞으면 좋겠죠. 물론. 안녕하세요. 장안동 일월암 이연주 사주이야기입니다. 반가워요 여러분. 오랜만에 촬영에 임하게 됐습니다. 오늘은요, 남녀 띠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. 상담을 받을 때요, 상담을 하시는 분들께서 저는 어떤 띠가 더 맞아요 하는데, 이거 참 곤란해요. 제가 띠궁합은 겉궁합이고요. 10%의 궁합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남녀 궁합을 볼 때요, 다 차지하는 거가 이제 상대의 8글자와 남자의 그 누구, 여자의 8글자의 그 사주 대입을 해서 분석을 해서 그리고 풀이를 해서 궁합이 맞나 안 맞나를 따지는 거지, 띠 하나 놓고는 절대 궁합이 맞을 수가 없고, 이제 이런 거 있죠. 이런 궁합도 있어요. 조상인연법이라고. 띠궁합은 그러니까 그 집 조상과 이 집 조상과 양가 조상이 잘 맞나, 띠궁합은 그거고요. 월은 양가 부모님이 합의가 잘 드냐, 양가 부모님하고 사이가 좋냐. 그래서 월에는 부모궁합이고요, 서로가. 그 다음에 1에서 가장 많이 차지해요, 궁합을 풀 때요. 그래서 1은 본인들의 성격과 뭐 속궁합과 뭐 그런 것들이 많이 맞춰져요. 그래서 사주는 8글자 상대 8글자 종합해서 풀어야 나오는 그런 거지, 띠로는 10%의 궁합인데 그거 갖고는 궁합이 나오지 않죠?
띠궁합이 10%밖에 안 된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띠, 그러니까 4살 차이는 뭐 궁합도 안 본다 뭐 하는지 좀 궁금합니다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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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띠궁합은 삼합에서 나오는 궁합이에요. 12띠를 쭉 써놓으세요. 써놓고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가 합이 드는 거예요. 그게 띠궁합이에요.
아, 그래서 4살 차이인가 봐요.
예, 그래서 4살 차이라 그랬고요. 호랑이 띠, 그 다음에 개띠, 말띠, 이렇게 궁합이 왔고요. 돼지띠, 토끼띠, 양띠, 삼합, 그 다음에 용띠, 쥐띠, 원숭이띠, 소띠, 닭띠, 뱀띠, 이렇게 띠 궁합이에요. 여러분, 띠로 맞는 거는 조상인연법이니까요. 그것도 잘 맞으면 좋겠죠. 물론 명심하실 것은 띠는 조상궁합, 겉궁합 10%의 궁합밖에 안 되고요. 월은요, 양가 부모님의 여자 남자 궁합. 우리 한국은 고개 또 많이 차지한다고 보고요. 제일 많이 차지하는 거는요, 생 일자리.
서로 잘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게 더 크게 차지합니다. 그리고 시에서는 태어난 시간은 자식궁합이니까 그것도 둘이 결혼해서 애를 낳으면은 아, 사이가 좋니 안 좋니, 그것도 거기에서 많이 나와요. 시간에서. 명심해 주시고요. 혓바닥이 꼬이네요. <laughs> 그리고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요 문자 주시면 제가 촬영해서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 눌러주세요, 여러분.